예.
저 앞에서 찍으면 되겠다.
아, 저는 어, 삼 년 전에 건강 그 검진을 하다가 어, 췌장에 혹이 있다 해가지고 어, 그, 그 큰 병원으로 가라더라고, 위험하다고요.
음. 어,
그래서 갔더니 한 삼 개월만 더 지켜보자 그러는데 제가 그거 저 위험하니까 수술을 해달라 해서 했어요.
어,
일단 꼬리 부, 꼬리 부분에 혹이 있었는데, 예, 이 센티미터 정도가.
아, 저, 어,
그래서 그걸 하고 항암 맞아야 되냐, 일단 맞아야 된다 그래서 열두 개 한 세트를 맞았어요. 그리고 이제 정기검진에서 삼 개월마다 한 번씩을 검진을 하다가 이- 이제 거의 삼 년째 돼가지고 육 개월에 검사합시다 해서 검사했을 때가 작년 오월 달인데,
어, 어. 여기 가까이 와서 찍으세요. 가까이 와서. 예, 예.
작년 오월 달이었는데 전이가 네 군데로 된 거예요.
아, 수술하고 항암하고, 그게 수술, 수술한 지 삼 년이 됐는데,
네 개가. 예, 삼 년 정도 있다가. 예,
네 군데 전이.
네 군데가,
예, 간에 두 개, 림프 하나, 또 위와 그 장 사이에 하나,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항암을 제가 맞았죠. 폴피리녹스를 또 맞았죠.
또, 또 맞았고, 그게 언제라고요?
예, 또 다시 맞았는데 작년 오월 달에, 예, 맞았고요.
작년 오월에, 어,
그리고 이제 그 송도에 마침 그 황토길이 생겼었어요.
음,
시월 일일 날 개장을 했는데 제가 그, 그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어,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이웃에서 언니들이 부축을 해가지고 이 황토길을 좀 데리고 오고 싶다.
어, 어,
근데 어느 날 만났을 때 언니가 막 가보자 그래서 아유 고맙다고 그러놓고 제가 용기가 안 나가지고 아, 그 우리 집에서 이렇게 보면 그 송도 그 인공호수가 보이거든요.
어, 어,
워터프런트가 보이는데 거기를 제가 걸, 걷다가 쓰러지면 어떡하나 싶어서 겁이 나서 못 갔었어요. 근데 어느 날에 용기가 나가지고 제가 이제 가봤거든요. 갔더니 강아지 데리고 와서 한 삼십 분 정도 서 있다가 집에 온 것밖에 없는데 거기가 사백 미터예요.
음,
근데 그 다음날 정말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뭐지 그러고서 강아지를 놓고 저 혼자 갔어요.
어,
그래서 사백 미터를 한 바퀴를 돌았어요.
어.
그럼
거기가 이름이 뭐라고?
송, 송도 황토길 인천대교 밑에요.
송도 그, 어, 인천대교
인천 대결.
예, 한마음길이라고 지금.
밑에, 어, 어, 어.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첫날은 이제 한 바퀴고 그 이튿날은 두 바퀴, 세 바퀴 막 나중에는 막 신나고 열세 바퀴, 열다섯 바퀴 이렇게 해가지고 발목에 이게 막 인대가 늘어나고 아팠어요.
와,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용기를 가져가지고 오전, 오후 다 계속 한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중간에 씨티하고 엠알아이 찍었는데 간에 그 두 개 있던 게 하나가 없어지고 하나가 희미하게 보인다 그러고요.
그때는 항암을 하고 있었어요, 안 하고?
예, 하고 있었어요.
어, 그때는 항암을.
림, 림프, 림프에도 안 보인다라고.
어, 어,
그리고 이제 그 위하고 사이가 조그맣게 하나 보인다 이랬거든요.
어, 어,
그러는데 이제 페시트를 요번에 이제 다 찍었어요.
어,
작년에 이제 찍은 거는 그렇게 이제 네 개가 보였었고요.
어.
이제 요번에 이제 씨티와 엠알아이, 페시트가 다 찍었는데 제가 목감기가 에어컨 때문에 이제 목감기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또 혹시 폐로 전이되지는 않았나 하고 걱정을 했는데 외래 딱 가가지고 교수님 딱 문 열고 다니까 아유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러는 거예요.
어머머머. 그게 목요일이래,
세상에.
그게, 그게 언제?
지난주.
예, 지난주 목요일.
지난 목요일 날, 이야.
네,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폐로 제가 전이 됐나 또 걱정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니 교수님 뭐 좋아졌어요 그랬더니 예, 그러면서 엠알아이 씨티 볼 필요 없이 씨티 봅시다.
어,
그러더니 작년 거를 보여주니까 어, 보여주시는데 보니까 이게 네 군데 이렇게 이제 보여요. 저는 이제 전문적인 못하니까 정확하게 모르는데 간이 두 개는 정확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다.
음.
근데 요번에 찍은 거 봅시다. 그냥 하얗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하루에 다섯 시간, 일곱 시간을 했대요.
예, 예, 일곱 시, 여덟 시간 매일 겨울에도
그러니까 주로 황토길에서
많이
예, 저, 예, 그렇죠. 그리고 이 발톱이 회장님 이렇게 동상 걸려갖고 다 보슬어지고 겨울에도 안 빼놓고 하고,
자기야 그렇지.
한번 발 들어보세요.
예, 이렇게 지금 빠지고, 이거
어,
발톱이 빠질 정도, 동상
빠지고, 예,
어,
걸릴 정도로 겨울에도.
보슬어지고 동상 걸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지금 그, 그날 교수님이 오늘 이렇게 기분 좋으신데 저기 술 한잔 하세요.
어, 어,
그래서 저 술은 할 줄 모르는데요. 술 한잔 하게 되면 교수님하고 한잔 할게요. 그랬더니 간호사들이 웃었어요. 그래서 내가 박동장 회장님 내가 대모산 한번 가서 뵙고 싶었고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 어, 아, 아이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오늘 어, 우리 친구, 어.
그 이분을 이끄신 분이 친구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친구? 친구, 친구 여기.
어, 어,
예, 우리 예.
이분은 우리 단톡 이 방에 들어있대요, 이 방. 이분 아직 없다 그래서
예.
아, 아이고, 예, 예, 예.
이제 막 들어오라 그랬어요, 지금.
예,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회장님 너무 보- 뵙고 싶었어요, <laughs> 진짜.
자, 아이고,
내가 그전에도 이제 몸이 이제 좀 회복돼서 대모산을 가서 뵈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 참이었거든요.
회장님 말씀.
자, 이거 뭐 눈물 나는 상황입니다.
예, 예.
눈물
네, 다음 주에
그래서
나는 상황.
초대했습니다.
저는 작년에 준비까지 했어요.
어,
갈 준비를. 갈 준비. 아, 그 정도로 제가 그랬었거든요.
어.
잘했어요.
예.
맨발이 살린
감사합니다.
자, 하여튼 우리, 어, 이 조물주의 섭리라는 거는 이거는 막 정말 경이롭습니다.
예.
이 누구나 다 건강하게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 우리가 신발 신고 살고, 우리가 아스팔트 뛰고 살고, 우리가 엉뚱한 막 저, 저 음식들 먹고 이래가지고 우리 스스로 초래한 거거든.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원래 삶을, 다, 삶의 방식대로 나가니까 이렇게 뭐 어떤 병이든지 다 치유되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병도 다 치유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열심히 이제 맨발 그 생활을 계속 하시고 섭생 잘 관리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그냥 행복한 생활만 남아있는 거예요.
예.
자,
그 나름 저는 이제 홍- 홍보대사가 됐어요. 맨발 걷기 무조건 하라고 사람들만 뭐 맨발 걷기 하라고.
어, 그 하면서 성함이 어떻게 되시지?
어. 바, 박동자.
박동자래.
박동자님, 동자
예.
동까지 같아요.
같네.
아. 회장님 제가요.
<laughs> 연, 연세는?
이 비옷이 이뻐서 내가 이것 때문에 말 걸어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여기.
아, 그래.
나이는 육십칠, 오구년생.
육십칠 세. 아이고, 이제 뭐 갈수록 더 젊어지고 더 이제 팔딱팔딱 하게 됩니다.
예. 예.
동생 삼으셔야겠다,
자, 축-,
그럼요.
박동자.
축하드려요. 예, 예, 박동자님.
그럼요.
예, 축하드립니다.
하셨어요?
언제?
아, 당연히.
어, 이렇게 했죠.
했어요. 그래요.
예, 나름 예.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해야 돼.
예. 우리 박동자 회장님 강의를 열심히 들었어요, 저는.
아, 우리 이분도 이렇게
아, 그래.
예.
이쁘신데 당연히.
예, 예.
어, 이런, 이렇게 기쁜 인터뷰.
오늘 회장님 되려고 왔습니다.
아.